오늘부터는 양심에 대해서 몇 주간에 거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유일하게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 할 때 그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으니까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피조물들에게 없는 것들이 사람에게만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는 인격이죠. 지적이고 정적이고 의지적인 사람만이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만 보면 동물들도 지력이 있죠. 동물에 따라서 아이큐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티비에서나 동물들의 이야기들 다루는 것들을 보면 나름대로 동물들도 어느 정도 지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만 보면 감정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보면 개들이 뭐 삐질 때도 있고 뭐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걸 좀 풀어주기도 하고 그러면 좋아지기도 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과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엄청난 차이가 나죠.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적인 능력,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서의 다양한 감정들, 이것들과 뭐 짐승, 동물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죠. 그래서 사람답지 못한 어떤 사람을 보면 우리가 짐승 같은 인간, 이렇게 짐승 같은 인간, 사람으로서 갖춰야 될 인격이 없다는 거죠. 사람이 다른 피조물에게 없는 지적인 능력과 다양한 정서적 기능을 가지고 있던, 있다는 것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는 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것이 존재하죠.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돼 있죠. 영이신 하나님은 영으로만 찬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영적인 존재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려면 영적인 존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신 겁니다. 어, 사람만이 영이신 하나님을, 다른 피조물은 영적이지 않잖아요. 사람만이 영적인 존재고 영적인 사람만이 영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 사람인 거죠. 물질은 물질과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물질은 영과 통하지 않습니다. 영은 영과 통하는 거죠. 물질은 물질과 통하고 영은 영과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랬어요.
사람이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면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사람이 물질로만 만들어진 존재라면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이 안 되는 거죠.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만 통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가만 보면 우리의 경건의 행위는 우리의 육신을 가지고 하잖아요. 몸을 가지고 하잖아요. 우리의 이 경건의 행위가 몸으로만 끝이 난다. 그러면 구약의 제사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구약은 뭐 짐승을 잡고 우리는 예배라는 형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형식이 다르다고 하지만 몸만 왔다 그러면 구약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몸, 물질로만 하나님을 예배하면 똑같은 겁니다. 몸으로 하는 경건 행위를 통해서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비록 우리의 몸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때 우리는 그것을 은혜 받았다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아, 은혜 받았다. 내 몸뚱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러 왔지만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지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 받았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사람과의 관계도 가만 보세요. 어느 날 남편이 아내에게 어우 뭐 명품 가방을 하나 선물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그 가방을 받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자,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좋아할 수도 있죠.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고급 가방을 나에게 선물해 줄 정도로 아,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 마, 남편의 마음이 전달되어서 좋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이라는, 가방이라는 물질을 전달하지만 물질만 전달될 수도 있고 그 물질을 통해서 마음이 전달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마음, 내가 마음으로 선물을 해서 그 마음이 전달되면 마음이 통했다고 그러는 거잖아요. 물론 가방을 선물할 때도 어, 나쁜 짓 하고 그걸 무마시키려고 이제 가방을 전달할 수도 있겠죠. 그럼 거기에는 마음이 담기지 않은 겁니다. 물, 똑같은 물질이지만 마음이 담겨 있을 수도 있고 안 담겨 있을 수도 있고, 그 물질을 전달했을 때 마음이 전달되어서 마음이 통할 수도 있고 안 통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영으로 통할 수도 있고 안 통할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영적인 존재인 인간이 영적인 것을 감지하고 느낄 수 있는 그 기관을 하나님이 우리 안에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보세요. 마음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그 마음을 전달하고 표현하는 기관을 하나님 우리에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대표적인 게 언어죠. 언어로 나 기분 나빠, 나 기분 좋아, 당신 사랑해, 당신 미워. 언어로 우리의 마음을, 보이지 않는 마음을 전달하잖아요. 또는 우리의 표정, 우리의 표정을 보고 아, 기분이 좋구나, 나쁘구나. 좀 예민해지면 분위기만 보고도 아, 저 사람 오늘 컨디션 좋구나, 컨디션이 안 좋구나, 이걸 느끼게 돼 있죠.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고 서로 감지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체 기관을 만들어 놓은 거죠.
마찬가지로 영적인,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을 보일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관을 하나님 우리 안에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것이 양심인 겁니다. 양심. 양심은 사람에게만 존재하는 거예요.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람에게만 양심이 존재해요. 여러분, 동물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 봤습니까? 호랑이가 어미사슴을 탁 사슴, 사냥해서 어미사슴을 잡았어요. 그 사슴을 끌고 가면서 하, 남겨진 새끼 사슴들한테 정말 미안하다. 그런 마음을 갖는 거 봤습니까? 그런 마음이 없죠. 산의 멧돼지가 양심의 가책을 느껴가지고 여러분이 수고하고 땀 흘려놓은 농작물을 아우, 내가 다 파헤치면 되겠는가? 나도 양심껏 조금만 먹고 질서정연하게 먹고 나머지는 안 건드려야겠다. 멧돼지가 그런 걸 보셨습니까? 그런 거 없는 거예요. 동물에게는 양심이라는 것이 없는 거죠. 오직 사람만에게, 사람만이 양심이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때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아니라 선을 베풀지 않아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예요. 그 사람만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양심은 영적인 영역과 인격적인 영역을 연결하는 통로와 같습니다. 인격적인 영역을 연결한다는 것은 우리의 인격이 영을 느낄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언어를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것을 느끼, 영적인 것을 우리의 인격이 감지를 해야 되는데 그걸 감지할 수 있도록 양심이라는 것을 우리 안에 두신 거죠. 어, 영적인 것은 사람이 쉽게 못 느낍니다. 영적인 것은. 물론 선천적으로요, 영적인 감각이 예민하게 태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어도 그 영적인 감각이 그 뛰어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어떤 신비한 것들을 빨리 느끼고 쉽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죠. 그 우리 중에서도 그래요. 그, 그런 사람들 있죠. 직감이나, 아, 내 예감에 이런 것 같은데 그러면 딱 맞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알 수 없는 직감이라는 게 있어. 여자의 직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오늘 우리 남편이 뭔가 수상한데 나한테 이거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음, 딱 맞, 맞, 이런 거 있잖아요. 직감이라는 게 있죠. 신앙인 중에서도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은사가 쉽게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어떤 영적인 감각들이 예민한 사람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영적 감각이 좀 둔한 사람은 오랫동안 신앙생활해도 뭐 그런 거 뭐, 뭐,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쉽게 쉽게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죠. 예, 우리의 뭐 시력이 좋은 사람이 있고 청력이 좋은 사람이 있고 미각이 좋은 사람이 있듯이 영적 감각이 좀 예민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잘 못 느낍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영적인 것들을 잘 못 느껴요. 그러나 거의 모든 사람이 양심은 느낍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 안에 양심은 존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신비한 거, 일반적이지 않는 어떤 영적인 것들은 캐치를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어, 신호를 보내는 그 영적인 것들은 모든 사람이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못된 사람을 양심도 없는 놈이라고 그러죠. 양심도 없다고. 양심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거죠. 시편 십육 편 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보세요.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훈계한다는 거죠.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하나님이 나를 교훈하도다 이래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를 훈계하신 하나님이 뭘 통해서 나를 교훈하시는 거예요? 내 양심을 통해서 교훈하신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훈계하시는데 어, 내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가르치시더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내, 나의 맡은 바 사명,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내 목숨도 아끼지 아니한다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그 예루살렘에서 바울 일행 때문에 이제 큰 소동이 일어났죠. 천부장에게 잡혀갔습니다. 천부장이 보니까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거든요. 그래서 바울에게 어, 자기 자신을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공회를 모아놓고 장로들이고 지도자들 다 모아놓고 바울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이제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죠. 그때 바울이 사람들 앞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하나님이 양심을 통해서 나를 이끄는 대로 그 양심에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을 나는 섬겼다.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으려면 양심의 소리에 민감해져야 됩니다. 영이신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으려면 양심의 소리에 민감해져야 돼요. 안 믿는 사람에게도 이 양심은 중요한 기능을 하죠. 일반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능을 하잖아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에서 벗어날 때 양심의 찔림이 오죠. 그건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능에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해요. 주로 이제 청년들이 이런 질문할 때가 많아요. 예수님을 들어보지도 못하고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뭐 조선시대 사람들, 고구려시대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들어보지도 못하고 죽었는데 뭐 이순신 장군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천국 갑니까? 지옥 갑니까? 뭐 이런 거 물어볼 때가 있죠.
그, 거기에 대해서 거칠게 대답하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해봅시다. 너나 잘해. 뭐 남들 걱정까지 해. 너나 잘해. 너나. 응? 남들 걱정할 거 아니라 너나 하나님 앞에 잘해. 거칠게 대답하면 이제 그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게 대답한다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 우리는 모른다. 알 수 없다. 어떻게 되는지. 그러나 공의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누가 보더라도 공의롭고 사랑의 판결을 하실 것이다. 우리는 모른다. 그건 하나님 소관이다 하고 이제 이를 부드럽게 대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로마서 이 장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요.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율법이 없이 범죄했는데 그래도 율법 없이 망한다는 거예요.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율법이 없는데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하는데 무슨 말일까요? 본성으로 옳고 그름을 안다는 거예요. 율법이나 옳고 그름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자기의 본성이 안다는 거예요. 옳다 그르다는 것을. 이 사람은 율법이 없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돼요. 양심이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비록 하나님의 율법을 구체적으로 배우지는 못했으나 그들 안에 있는 양심이 율법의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 어긋난 일을 했으면, 양심에 어긋난 일을 했으면 율법을 어긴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양심에 어긋나지 않았다면 율법을 지킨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이 율법이 서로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심은 심판의 잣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양심이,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도 이 양심이 잣대가 되는 거예요. 아까 읽었던 로마서 이 장부터 쭉 이어지는데 십육 절에 곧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에 율법 없이 죽은 자들은 그들의 양심이 율법처럼 기능을 한다, 이렇게 돼요. 이 양심이라는 것은 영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옳다 그르다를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남들이 보기에 괜찮았을지라도 자기 양심에 거슬렸던 그 은밀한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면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 어려운 사람을 보고 만 원을 도와줬다고 해봐요. 만 원을 도와줬어요. 어, 남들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그런데 내 양심에는 이만 원을 도와주기를 원했어요. 그럼 남들이 다, 뭐 남들도 보통 다 만 원씩 도와줬다고 해봐요. 그럼 뭐 괜찮네라고 생각하지만 내 양심은 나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는 왜 이만 원을 도와주지 않고 만 원만 도와줬냐? 양심이 내 속에서 나, 나를 찌른다 이 말이죠.
양심이. 사람마다 양심의 기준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이 양심의 기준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오늘 이 수요 예배에 안 나와도 아무렇지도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양심이 너무 찔리는 사람이 있어요. 예배에 안 나오면. 그 사람이 예배를 소홀히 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새벽 예배 나오지, 주일 예배 나오지, 주일 오후 예배 나오지, 각종 모임에 다 나오지, 빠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 어쩌다 한번 빠져도 될 것 같은데 그 사람이 자기가 빠지려고 그러면 양심이 찔리는 거예요. 양심이. 어떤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빠졌는데 어떤 사람은 한번 빠지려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양심에 걸려가지고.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꼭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 제대로 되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양심이 예민해져야 맞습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양심이 둔해져서 오히려 무디어질 수도 있습니다. 감각이 없어지는 거죠. 잘못하면 그렇게 돼요. 둔해지죠. 근데 초신자를 할지라도 은혜를 제대로 받은 사람 보면 양심이 아주 예민해집니다. 은혜를 제대로 받으면 예민해져요. 누가 시켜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양심이 깨어나면 그래요. 예레미야는 이런 상황을 이렇게 고백했어요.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내 마음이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나한테 그렇게 시킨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마음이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내 마음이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하고 내 마음이 스스로가 괴롭다는 거예요. 양심이 예민해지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우리는 새 것이 되었어요. 우리의 양심도 새롭게 살아납니다. 일반적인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사회적 관습에 따라 만들어진 양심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진 거듭난 양심을 소유하게 돼요. 그것을 우리끼리는 이렇게 부르자고요. 신앙적 양심. 일반 보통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이고 윤리적 기준에 의한 양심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로서 가지게 되는 양심, 그 신앙적 양심. 우리끼리는 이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신앙적 양심 그러면 우리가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해야 돼요. 이 신앙 양심은 단순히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선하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교훈하는 것만은 아니죠. 이 신앙적 양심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도록 우리를 가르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요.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할 뿐만 아니라 과거에 죽어버린 양심, 무뎌진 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향하여 새롭게 깨끗하게 할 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양심으로 바꿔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신앙 양심이 살아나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는 거죠. 이 양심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중요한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귀로 들어보셨어요? 막 천둥소리 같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습니까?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런 음성을 듣는 사람도 평생에 한 번, 두 번이죠. 그런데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항상 계시잖아요. 그 성령의 인도를 어떻게 우리가 느끼느냐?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양심을 통해서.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 양심이 찔리도록 하시는 거예요. 양심이 찔, 어, 이거 아니구나. 양심, 거듭난 양심, 신앙적 양심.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요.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양심에 거리끼지 않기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내 양심이 거리끼지 않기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았다는 거예요. 신앙 양심에 여러분 거리낌이 있으면 안 됩니다. 신앙 양심에 거리끼면 안 되는 거죠. 거리낌이 없이 살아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에는 기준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죠. 우리가 말씀을 백 퍼센트 온전히 지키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있죠. 사실은 우리가 그러지 못하죠. 사람마다 수준이 다 다르죠. 어떤 사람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어서 부드러운 죽은 먹지만 딱딱한 식물은 먹지 못하는 아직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고, 어떤 사람은 성숙한 신앙, 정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한 신앙에 이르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신앙의 수준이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면 자기의 현재 수준에서 우리들은 자기 자신을 합리화시켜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이 정도 하면 됐지. 신앙생활 이 정도 하면 됐지 하고 자기를 합리화할 때가 있어요. 이때 기준은 무엇이냐? 다른 사람일 때가 많습니다. 아우, 장로님도 저 정도 하니까 아, 나, 나는 아직 집사인데 내가 이 정도 하면 됐지. 어, 목사님도 저 정도 하는데 어, 나는 이 정도 하면 됐지. 어, 저분은 신앙생활 삼십 년 했는데 저 정도면 나는 신앙생활 한 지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이 정도 하면 됐지. 다른 사람을 기준으로 삼고 이 정도 하면 됐지 하고 스스로를 합리화시켜버릴 때가 있죠. 그런데 그게 기준이 아니에요. 자기의 신앙 양심을 따를 수 있어야 돼요. 내 신앙 양심이 나에게 뭐라고 하냐는 거죠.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교회에서 큰 직분을 받았다고 해서, 신앙의 경험이 많다고 해서 신앙 양심이 다 살아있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일 수도 있어요. 본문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선한 양심을 가지라. 지금 기독교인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선한 양심을 가지라. 그 무슨 말이에요? 선한 양심을 안 가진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데 선한 양심이 아닌 사람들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선한 양심이 있으면 악한 양심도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양심이라는 것 자체가 선하지 않는 것을 깨닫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악한 곳으로 가면 양심이 우리를 찔러서 제재하잖아요. 그러니까 악한 양심이란 맞지 않는 표현. 선한 양심은 있어도 악한 양심, 이건 사실 엄밀히 따지면 맞지는 않는 건데요. 그럼 왜 이런 표현을 썼느냐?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자, 믿음과 뭘 가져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선한 양심, 착한 양심이죠. 착한 양심을 뭐하고 연결하고 있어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서는 파선하였다. 믿음이 깨지는 것이 양심을 버리는 거예요. 양심을 버리면 믿음도 같이 깨지는 거죠. 같이 가는 거예요. 양심과 믿음이 같이 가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삼 장 구 절에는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쭉 설명하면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한다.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이 있습니다. 선한 양심과 믿음이 같이 존재하는 거예요. 선하고 착하고 깨끗한 양심. 이 양심은 믿음과 연결되어 있는 양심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도덕적으로 저 사람 참 착해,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믿음과 연결되어 있는 양심을 선한 양심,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영적으로 깨어있는 양심이죠. 반대로는요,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선한 양심을 가진 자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양심이 화인 맞은 자들이 존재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 양심이 화인 맞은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부터요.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 되었다. 마음이 굳어지고 감각이 없는 자가 되었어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양심이 굳어지고 감각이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양심의 소리를 듣지 않거나 아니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 버리죠. 왜? 반복되어진 경험에 의해서 대범해져 버린 겁니다. 그 도둑들이 그러잖아요. 처음에는 바늘 도둑이었는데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면 이제 대범해져 가지고 소도둑 되는 거잖아요. 그것을 고린도전서 팔 장 십 절에는요, 양심이 담력을 얻었다 이렇게 됐어요.
양심이 담력을 얻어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신호가 와도 무서운 줄 모르고 한다는 거예요. 겁 없이. 그 양심이 겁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무디어져 버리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외식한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자기 체면을 세우려고 거룩한 척, 경건한 척, 그런 척 하지만 다 가짜라는 거예요. 속은 썩어 문드러지고 부패했다는 거예요. 생명에서 떠났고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있는데 겉으로만 거룩한 척하는 거예요. 외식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양심이 굳어버린 자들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습니다. 우리 안에는 새로운 양심, 신앙 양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 양심이 우리 안에 있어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는요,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부드러운 마음, 부드러운 양심, 선한 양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그 선한 양심을 따라 살아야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눈치 볼 거 없어요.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나 이거 뭐 볼 거 없어요. 내 안에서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께서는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우리를 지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양심에 거슬리는 일은 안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양심의 수준이라는 것이 안 믿는 사람보다는 훨씬 높는 거예요. 우리는. 일반인들은 그냥 양심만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신앙 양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양심에 거슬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종종 이런 말 제가 여러분에게 하잖아요. 남들은 몰라도 본인은 안다. 남들은 몰라도 본인은 알아요. 남들 보기에 괜찮은 것 같고 잘하는 것 같아도 본인 양심에 걸리는 거 분명히 있어요. 남들 볼 때는 어우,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사십니까? 박수를 치는 것 같아도 본인 양심에는 걸리는 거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회개하고 그걸 돌이키고 그 양심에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살아야 돼요. 나는 범사에 사람과 하나님 앞에 양심에 거리끼지 않도록 살았다. 양심에 걸리지 않도록 살아야 돼. 그 양심에 걸림이 오는데 내 영혼이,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이 내 양심을 통해서 이건 옳지 않다고 내 양심에 걸림을 주는, 주는데 그 양심에 걸리는 것을 거절하고 외면하고 이것을 반복하면 양심이 굳어지는 거예요. 양심의 감각이 둔해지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걸리는 일들도 나중에는 이제 별로 걸리지도 않아요. 양심이 이제 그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대범해져 버려요. 그리고 양심이 무디어져 버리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신앙 양심이 예민하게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예민하게 반응하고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 속에서 말씀하시는 주님께서 내 양심을 통해서 이끄실 때 예민하게 반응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